이 길은 이백오십 미터에 이르는 돌길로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으로 유명한 산책로다. 이 길을 네네의 길이라 부르는데 네네는 히데요시의 정실부인으로 병으로 죽은 남편을 애도하고자 지은 고다이지가 위치하며 네네가 불교에 귀의한 후 여생을 보낸 곳이기 때문이다. 당시에는 이 골목길도 경내일 정도로 상당한 규모였는데 여성이 이런 스케일로 건축한 것이 처음이기에 네네는 세계 최초의 여성 건축가라고도 불린다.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일본인들이 존경하는 손꼽히는 인물로 부인인 네네 역시 남편의 전국 통일을 내조한 평생 동지이자 현모양처로 존경받고 있다. 천황을 섭정하며 실질적인 권력을 가졌던 군사정부를 막부라 하고 막부의 대빵을 쇼군이라 한다. 쇼군은 자신의 가신들을 지방으로 보내 통치했는데 이 지방영주를 다이묘라 한다. 다이묘들이 십 년에 걸친 오닌의 난에 동원된 사이 전국 각지에서는 이인자들이 반란을 일으키며 영주의 자리를 차지한다. 교토에 있던 다이묘를 슈고 다이묘, 빈집을 털고 영주가 된 다이묘를 센고쿠 다이묘라 하는데 각 지방의 센고쿠 다이묘들이 서로 쇼군이 되겠다고 싸우니 이를 센고쿠 시대 또는 전국시대라 한다. 영화나 드라마에 가장 많은 소재가 되는 전국시대는 배신과 하극상이 난무하며 하루가 멀다 하고 지역의 지배자가 뒤바뀌는 난세로 기름장수, 병졸, 약재상, 농민 등의 미천한 출신들이 급작스럽게 출세할 수 있었던 혼란과 기회의 시대다. 백 년에 이르는 전국시대를 사실상 통일한 것은 교토로 가는 길목에 위치했던 오다 가문의 다이묘로 천재적인 지략과 시대를 앞서간 전투전술로 전쟁의 판도를 바꾼 오다 노부나가다. 또한 미천한 신분으로 오다 가문의 하인에 불과했지만 충성심과 능력을 인정받으며 노부나가의 최측근으로 성장한 인물이 있으니 이 인물이 바로 토요토미 히데요시다. 노부나가는 마지막 남은 서쪽 지역으로 히데요시를 출병시킨 후 통일의 완성을 선언하기 위해 뒤따라가다 교토의 한 절에서 잠시 쉬게 되는데 그곳이 지금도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 혼노지다. 소수의 호위병만을 이끌고 있었던 이때 전혀 예상치 못한 측근의 반란으로 갑자기 사망하게 되는데 이것이 혼노지의 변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히데요시는 전속력으로 회군하여 반란군을 토벌하고 이후 전국을 최종적으로 통일하게 된다.
오늘의 동맹이 내일의 적이 되는 일이 허다했기에 영주간에는 동맹을 위한 정략결혼과 인질교환이 빈번했는데 동맹이 깨지면 시집온 딸들과 인질들은 곧바로 죽은 목숨이 되었다. 히데요시와 네네는 드물게 연애 결혼을 했는데 히데요시가 볼품도 없고 신분도 낮은 집안이었기에 네네의 어머니가 극렬히 반대하자 네네는 친척의 양녀로 들어간 뒤 초가집 멍석위에서 검소한 결혼식을 올렸다. 네네의 어머니는 평생 동안 결혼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시어머니와는 모녀처럼 사이가 좋았는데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모시고 살았다. 히데요시는 무슨 일이든 제일 먼저 아내와 상의했다고 하는데 정치 문제부터 성을 운영하는 방법까지 모든 것에 대해 조언했으며 심지어는 전쟁터에서도 수시로 편지로 상의했다고 한다. 남편이 전쟁에 나가 있는 동안 실질적 성주로서 가신부터 백성들까지 훌륭히 관리했기에 평판도 매우 높았다. 평생 자식이 없었던 네네는 친척을 양자나 가신으로 키웠는데 교양과 무예를 가르치며 훌륭한 인재들로 성장시켰기에 훗날 토요토미 가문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되었다. 그뿐 아니라 각지에서 온 인질들마저도 친자식처럼 정성스럽게 돌본 것으로도 유명한데 이때 와있던 인질들은 돌아간 뒤에도 네네를 친어머니처럼 생각하고 존경할 정도였다. 일본인들이 히데요시를 존경하는 이유는 볼품없는 외모와 낮은 신분이었음에도 정상에 이른 성공 스토리 때문으로, 그러나 말년에는 자만과 망상에 빠지며 폭주하는데 가신들은 물론 네네의 극렬한 반대에도 강행한 임진왜란은 결과적으로 토요토미 가문이 몰락하고 조선과 이백오십 년간 평화를 유지했던 에도막부 시대의 분기점이 되었다. 말년 때문에 혹평을 받는 히데요시와는 달리 네네는 인품과 내조의 공을 높게 평가받으며 현모양처의 대명사로 불리는데 심지어는 별 볼일 없던 히데요시가 정상에 오른 것은 오로지 네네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훗날 토요토미 가문은 멸족을 당했지만 네네는 쇼군과 여러 다이묘들에게 보호를 받으며 편안한 여생을 보냈는데 특히 그 쇼군은 인질 시절 네네에게 친자식처럼 보살핌을 받았던 도쿠가와 히데타다다.
난 김서방이랑 반대로.
우리 식구 모여라 다 모여라 모여라. 어이 좋다 야. 모여라 모여라.